한컴지엠디를 조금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자, 한컴지엠디 지금 현재 가격이 한 이천칠백십 원 요 정도 하고 있는데요. 어저께, 어저께 종가 미만으로 해서 분할 매수 관점 여전히 유효하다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한 삼백십팔억 정도가 됩니다. 삼백십팔억 정도. 근데 지금 순자산 가치가 얼마냐면요, 어, 사백이십이억 정도가 됩니다. 어, 순자산가치 대비 시가총액이 예, 한 영 점 칠삼 배 수준으로 저평가 영역에 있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시가총액이 한 삼백십팔억밖에 안 됩니다. 이런 시가총액이 한 오백억 미만 종목거든요. 거래량 잘 실면 얼마든지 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어, 이천십팔 년 초에 튀었던 구간처럼 이런 시세들이 나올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점을 봤을 경우에 어, 저평가 영역 종목 좀 관심을 갖고 보자라 말씀을 드리고요. 차트 바닥권 흐름으로 어, 바닥을 잘 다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기업이 자율주행과 뭐가 관련이 있느냐 어, 라고 설명을 드리자면, 국내 드론 전문 기업인 드론과, 어, 드로젠과 작년 팔월 정도 됐을 겁니다. 어, 자율주행 드론 플랫폼 개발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하고 어, 개발 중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관심을 가지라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목표가는 한 순자산가치 수준인 한 삼천칠백 원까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이천삼백 원 제시를 해드렸는데요. 어, 현재 가격에서는 손절이 좀 의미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